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문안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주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시카고 찬양 사역자 김선유입니다. 오늘도 만나 뵈서 매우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기쁘게 찬양하기 위하여 다같이 잠시 저와 함께 기도해 보겠습니다. 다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여호와 하나님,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고 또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코로나 바이러스, 그러니까 코비드 십구로 인하여 일상생활이 불안정해지고 많은 두려움 그리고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럴 때마다 항상 주님이 지켜주신다는 것을 믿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주님, 그리하여 우리가 떨지 않고 항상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고 기쁘고 즐겁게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오늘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를 친구 삼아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전 미주에 계신 우리 한인 동포 여러분, 그리고 전 세계에 계신 우리 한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일월 사일 수요일입니다. 예, 오늘은 별다른 말씀이 없고요. 음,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기쁨 교회의 원로 장로님이신 이상봉 장로님, 지금 대장암 수술 받고 항암 치료를 받으시면서 매우 몸이 허약하시고 자주 아프시고 그러신데 그분을 위하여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그분의 따님이시며 저의 요들 선생님이신 이은경 선생님, 오 년 전에 허리 디스크 수술을 받으셨는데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 두 분을 위해서 생각나실 때마다 기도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 오늘의 찬양은 우리가 슬프고 지치고 두려울 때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항상 함께 계신다는 그 말씀을 찬양하겠습니다. 이 곡은 최명자 사모님의 노래로 유명한 곡이죠. 왜 슬퍼하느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왜 슬퍼하느냐 왜 걱정하느냐 무얼 두려워하느냐 아무 염려 말아라. 큰 어려움에도 큰 아픔이 있어도 이젠 아무 걱정하지 마. 내가 널 붙들어주리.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왜 슬퍼하느냐 왜 걱정하느냐 무얼 두려워하느냐 아무 염려 말아라. 큰 어려움에도 큰 아픔이 있어도 이젠 아무 걱정하지 마.
내가 널 붙들어주리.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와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라. 아멘. 예. 오늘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에 걱정 없는 하루 잘 보내시고, 저는 내일 목요일 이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주님 안에서 너무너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